누구세요?
아, 이 시간에 누구야? 복희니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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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니, 문을 빨리 열어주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빨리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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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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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오, 오, 오. 들어오세요, 대표님. 예. 자, 그러면 우리 대표님 잘 부탁드립니다. 예. 쉬십시오.
아니, 저게 무슨 소리야? 누굴 부탁한다고?
뭐야, 이 집은? 설마 여기 살겠다는 거?
왜? 니들이 내 가족이라며? 넌 그런 동영상까지 올려서 나 잘리는데 혁혁한 공을 세워놓고 그런 표정이 나와?
무슨 동영상?
나 먼저 자른 건 너잖아.
그래. 내 방은 어디야? 여기 침대 하나만 들여놓으면 되겠네. 가구랑 벽진 싹 다 바꿔.
아니, 얘가 지금 뭐래? 어휴,
이거 놔!
이리 와. 어휴, 너 그쪽 동네에선 네 맘대로 막 살았나 본데 여긴 내 구역, 우리 집이거든? 어디 깡패도 아니고 무대뽀로 쳐들어와 이게.
니들은 나 그 집 살 때 공국 싸들고 쳐들어왔잖아! 나 대표 자리에 있을 땐 너 회사 쳐들어와서 취직시켜달라 그랬지? 나중엔 둘 다 쳐들어와서 가족이니 뭐니 하면서 동영상 촬영했잖아!
뭐야?
이래서 없는 것들이 이기적이라는 거야. 니들이 재벌집 궁금해서 쳐들어갈 땐 excuse가 되고 내가 너희 집 들어올 땐 reasonable하지가 않다는 거야, 뭐야?
얘 뭐라는 거니?
여기 붙어 살겠다는 걸 그냥 있어 보이게 막 말한 거 아니야?
너 그런 동영상까지 올려서 이사들 다 돌아서게 만들었지? 이사들뿐이야? 온 세상에 막말 악녀로 소문났어! 그런 짓까지 벌인 건 이런 거 원한 거 아니었어? 나까지 끌어내려서 같이 디굴디굴 굴러보자. 나는 못 올라가도 너 잘 되는 꼴은 못 보겠다. 그거 바라고 그런 거 아니었어, 이 미친 모녀들아?
이러는데 어떻게 막말악녀가 아니야? 맞잖아, 이년아!
그래, 그 막말 악녀 이제 다 망했어. 속이 시원해? 그래, 이제 같이 굴러보자. 너부터 몰카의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거야. 기다려.